안녕하세요. 무사고 중고차만 판매하는 수원의 우리들모터스 대표 조수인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들모터스 이현호 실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국내 대형 SUV 1등 모델입니다. 포드 익스플로러 3.5 리미티드 4륜 모델입니다. 이 차의 연식은 2014년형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2013년 9월에 했고요. 키로수는 16만 6천 킬로 뛰었습니다. 휘발유 차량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의 신차 금액은 5,345만 원이고요. 오늘 판매 금액은 1,240만 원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포드 익스플로러 모델입니다. 실장님, 보시니까 어떠십니까?
익스플로러, 미국 차의 자존심이죠.
네, 맞습니다.
예, 정말 한국에서 많이 팔린 차량이고, 저는 미국 차 하면 딱 떠오르는 게 익스플로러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이제 경찰차로도 굉장히 많이 팔렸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대표차죠. 예.
맞습니다.
그런데 이 큰 차가 미국에서는 투싼급입니다. 그러니까 이 상상이 가시나요? 그러니까 작은 SUV예요. 그러니까 뭐 여러분들 잘 아시는 이제 뭐 큰 차들 정말 많습니다. 일단 뭐 요거와 비슷한 에비에이터도 요거보다 약간 더 크죠.
살짝 더 큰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장점도 굉장히 많은 차량이에요. 보험료가 정말 많이 쌉니다. 왜냐면 이 사고가 있지만 인사사고는 많이 안 난대요. 그만큼 튼튼한 차입니다. 예. 물론 뭐 연비는 조금 안 좋다 보니까 좀 그거는 좀 단점일 수 있는데 굉장히 화려하고 굉장히 멋있습니다. 특히 랜드로버 약간 좀 닮았죠. 예, 예.
<laughs> 맞습니다.
전체적으로 랜드로버 좀 닮아가지고 이게 랜드로버를 요 정도 급으로 사신다면 한 1억 정도 주셔야 되거든요. 근데 요 차는 새 차가 한 5천만 원 정도대. 오늘 판매 금액은 1,000만 원대. 정말 저렴한 거죠.
대형 SUV가 1,000만 원이면은 땡 잡았네요.
네, 네. 이 차가 또 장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가 또 굉장히 또 많이 판매를 했고요. 또 유튜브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저희가 굉장히 리뷰를 많이 했습니다. 그만큼 인기가 굉장히 많은 차예요. 네, 얼마나 좋은지 한번 볼까요?
네.
시동을 지금 건 상태인데요. 굉장히 조용합니다.
역시 확실히 휘발유 차다 보니까 엄청나게 조용하네요.
네, 네, 맞습니다. 앞에 전체적인 느낌은 좀 어떠신 것 같아요?
저는 미국 차들이 이렇게 좀 크롬을 많이 섞은 거, 전 이런 감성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미국 분들도 그렇고 대륙 분들이 굉장히 크롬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중국 분들도 굉장히 크롬을 좋아한답니다. 예. 큼지막하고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좀 단차가 있어요. 이게 이제 사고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전체적으로 단차가 조금 있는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좀 감안하시고 타시면 될 것 같고, 앞에 보시면은 이렇게 익스플로러하고 레터링이 되어 있잖아요. 근데 요런 거 같은 경우에도 랜드로버 느낌이 조금 물씬 납니다. 각이 좀 살아 있다는 거. 예, 요것도 랜드로버 좀 비슷한 점입니다. 일단 외관은 제가 계속 보여드리겠지만 정말 깨끗해요. 흠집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고급차들 타시는 분들의 특징이 물론 키로수는 좀 있을 수 있겠지만 굉장히 관리를 좀 잘 하시는 편이에요. 그죠, 시장님?
네, 관리를 잘한 게 눈에 보입니다.
네.
타이어는 앞뒤로 트레드 70% 정도 남았고요.
네? 깨끗하네요. 네.
네, 휠 같은 경우에도 흠집 하나 없이 깨끗합니다.
이 차가 왜 랜드로버랑 비슷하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제 필러가 이렇게 이제 하이 글로시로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좀 랜드로버 느낌이 납니다.
굉장히 멋있네요.
그리고 또 이 미국 차는 또 이렇게 번호로 문을 열 수 있는 이런 방식, 이런 것도 좀 독특한 것 같습니다. 실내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모습도 앞모습과 똑같이 이렇게 필러에 하이 글로시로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천정과 차체가 좀 떠 있는 느낌, 약간 분리되어 있는 듯한 느낌이 되어 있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디자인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저도 디자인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확실히 대형차라 그런지 웅장함이 있네요.
네, 맞습니다. 굉장히 커요. 그죠? 굉장히 크다.
크롬을 사용한 모습, 전 이런 감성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단단해 보이고 튼튼해 보입니다. 이 차량의 트렁크인데요. 포드 익스플로러의 어떻게 보면 하이라이트죠.
맞습니다.
예, 전동으로 의자가 움직인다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되면 여기 공간도 굉장히 좋죠. 그죠?
맞습니다.
예, 이렇게 되면 이렇게 공간도 좋고, 아까 이렇게 놓으면은 차박도 굉장히 좋고요. 이렇게 하시면 예, 자동으로 올라오죠.
이거를 보면은 이제 캠핑이나 차박 나갈 때 다른 차량은 못 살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사실은 저희 나라에서는 이제 펠리세이드가 예, 요렇게 만들어 놨고요. GV80도 이렇게 이제 해놨습니다.
조금 기술력을 앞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한번 볼까요? 또 다시 한번. 이렇게 하면 짐을 실을 수 있고, 이렇게 하면 풀 플랫이 되다 보니까 이 앞에 의자까지 제끼게 되면 차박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놓으시면 풀 플랫 되니까 차박하기 굉장히 좋죠. 그죠?
야, 정말 넓네요.
네. 이 차량에 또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폭이 2m가 되다 보니까 문콕들이 굉장히 많아요. 문콕 테러들이. 근데 이 차는 문콕 테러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정말 깨끗하네요. 어떻게 이렇게 문콕 하나 없이 관리를 잘 하셨을까요?
<laughs> 예. 예, 정말 잘하셨어요. 예, 깨끗합니다.
예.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공간 어떠세요?
공간은 역시 미국 차의 자존심인 것 같습니다. 예. 이제 머리 공간은 굉장히 여유롭고요. legroom도 굉장히 여유롭습니다. 이게 지금 앞에 자리를 많이 당겨놨는데 많이 당겨놔도 불편하지 않은 그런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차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조용합니다.
대형차임에도 이렇게 조용할 수가 있네요, 엔진이.
네, 맞습니다. 굉장히 조용하죠. 예, 이 차는 누유는 없죠?
누유는 없습니다.
네, 아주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V6 3496cc 가솔린 엔진입니다. 자동 6단 미션을 장착하였고요. 4륜 구동 차량입니다. 294마력에 35.3토크, 공인연비는 7.7km입니다.
시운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굉장히 잘 나갑니다. 토크가 좋고요. 실내 공간은 뭐 말할 수 없이 넓고 좋습니다. 그 다음에 시트 포지션이 좀 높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휘발유 차량이라서 뭐 소음이나 진동이 없다 보니까 굉장히 승차감도 좋은 느낌이에요. 또한 이제 미국 차들의 대부분 차들이 시트가 좀 푹신푹신한 소파 같은 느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장거리 뛸 때 조금 더 편안하고 안락할 것 같습니다. 독일 차들은 좀 딱딱하거든요. 그런데 미국 차들은 조금 부드럽다는 거.
맞습니다.
좀 아쉬운 점은 이제 이 차가 이제 5천만 원 넘는 대형 SUV거든요. 이제 외관은 정말 굉장히 화려합니다. 그런데 실내는 조금 이런 재질들이 조금 저렴한 재질들을 많이 썼다는 거, 플라스틱을 너무 많이 썼다는 느낌. 그런데 또 옵션은 아주 단순하고 심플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에 통풍도 들어가 있다는 거. 힘은 뭐 말할 수 없이 좋습니다. 힘은.
아무래도 경찰차로 쓰다 보니까 힘은 <laughs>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고속도로에서 도망 못 칠 것 같아요. 금방 따라가가지고 잡으니까. 예.
밖에 나오자마자 이렇게 햇빛이 쫙 들어오는 게 굉장히 시인성이 좋습니다.
약간 여유 있어요. 공간이 넓으니까. 아, 그것도 있네요. 공간이 넓으니까 여유 있다, 여유롭다, 그런 거. 힘도 굉장히 좋고요. 이 차는 또 4륜구동입니다. 7인승 모델이고, 제가 봤을 때는 뒷좌석, 그러니까 3열 시트죠. 어른이 타도 물론 불편하겠지만 그래도 그렇게 많이 불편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 미국 차량들이 의자가 제일 편한 것 같아요. 이렇게 푹신푹신하게 만든 게 저희 나라도 좀 이렇게 만들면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차가 기본적으로 커야 돼요. 왜냐면 부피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차가 좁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느낌 못 받으셨어요?
아, 그렇죠.
네.
아무래도 좀 큰 차들이 조금 푹신푹신한 느낌을 많이 받았는데, 예, 미국 차들 자체가 크기 때문에 좀 이런 성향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쇼퍼가 두껍고 그러기 때문에 네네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포드 익스플로러 모델을 보셨는데요. 기자님, 총평 좀 해주시죠.
제가 뒷자리 타봤는데 너무 푹신푹신하고 너무 편합니다.
네.
저는 진짜 뒷자리 공간도 그렇고 베스트 캠핑카로 하겠습니다.
네, 맞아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1,000만 원대 금액이거든요. 4륜구동에다가 7인승 모델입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상태도 굉장히 양호하고 좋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4륜구동의 어떤 현장이라든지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필요한 차가 이 차가 아닌가 싶습니다.
맞습니다.
이 차량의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께서 전화 주시면은요, 할부는 은행금리로 맞춰드리겠습니다.
네, 이 차량이 아니더라도 전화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우리들 모터스 로고가 나옵니다. 그걸 누르시면 더 많은 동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